오,
와, 오늘 스튜디오가 정말 따뜻해졌어요. 자, 방금 들으신 연주는 바로 지적 발달 장애인 엔젤 색소폰 앙상블의 연주였습니다. 아주 신나는 음악으로 마음이 들썩들썩하네요. 안녕하세요. 다잡의 신근혜입니다. 오늘은요, 이 멋진 연주를 들려주신 팀원들과 그리고 7년 동안 이분들과 함께 하신 이인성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강사님, 먼저 간단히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앉아서 해도 되죠?
예.
예. <laughs> 저는 우리 삼척시 지적 발달장애인 우리 참 친구들한테 참 색소폰을 함께 이제 가르치는 저는 강사입니다.
네.
이인성입니다.
아우, 정말 스마일이 정말 멋지셔요. <laughs> 자, 강사님께서 이 팀을 처음 만나신 게 7년 전이라고 들었어요.
네.
이 팀을 처음 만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그 계획이라면 좀 특별하다면 특별한 건데 사실상 제가 이 참 악기에 욕심이 좀 많다 보니까 과거에 악기를 하나 두 개 사다 보니까 방이 한 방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참 집사람이 차라리 나하고 사니 악기하고 살아라 라는 그런 얘기가 있길래 어쩔 수 없이 이 악기를 중고시장에 내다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네.
그랬는데 그것도 내다 파면 뭐 하겠나. 그래서 생각하다가 고민 끝에 삼척시 장애인 센터를 찾아갔어요.
음. 예.
당시에 제가 악기가 15개가 있었어요.
아, 많이 있었네요.
예, 그중에 이제 13개를 삼척 장애인 센터에 제가 기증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누구든지 색소폰을 배우고 싶은 사람은 와라. 그러면은 오시면은 제가 색소폰도 드리고 레슨도 무료로 해주겠다.
야,
이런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 것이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예. 와, 선한 마음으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셨네요.
네.
자, 정말 대단해요. 7년 동안 함께 하면서 이게 장애인분들께 하나하나 한음 한음 소리내기가 너무 힘들었을 텐데, 지금의 무대까지 아까 연주를 들어보니까 정말 감동적입니다. 자, 연습 과정이 정말 힘들었을 것인데, 연습 방식이나 팀 분위기는 강사님은 어떻게 이끌어 가시나요?
저는 무엇보다가 이 가르친다는 그런 중압감 보다가는 그냥 그런 개념을 없애고 함께 즐긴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는 교습을 했으며, 그리고 또 함께 어울리면서 또 우리가 또 하지 못했던 그러한 또 색소폰이라는 것을 또 아무나 또 하는 것이 아니고 또 귀한 악기다 보니까 또 다들 또 호감을 갖고 또 하고 싶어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예, 예, 예. 네. 네. 음. 예, 예, 예. 아까 팀원들하고 보니까 아주 스스럼 없이 지내시는 것이 정말 뭐 부모 자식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삼촌 같기도 하고 아주 친밀하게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쯤에서 엔젤 색소폰 앙상블 팀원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연주하면서 가장 뿌듯하거나 기뻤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그럼 언제일까요? 얘기해 주실 분.
저요.
네, 성함 한번 말씀해 보세요.
팀원 김정숙입니다.
네, 정숙 씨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열심히 이제 연습하고 이제 상 받을 때가 엄청 기뻤습니다.
아, 상 받을 때.
네.
그렇죠. 상 받으면 너무너무 좋죠. 저도 저번에 그 몇 년 전에 저 맹방에서 그때 상 받을 때 제가 밑에서 박수 열심히 쳤어요. 네. 자, 연주를 배우면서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순간 얘기해 주실 분 있을까요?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팀원 전영우입니다.
영씨?
네.
네네, 그럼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게 힘든 점은 이 계이름 볼 때랑 음악의 반주를 놓칠 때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천천히 흘러갔다가 빨리 흘러갔다가 또 천천히 흘러갔다가 그렇게 가기도 합니다.
아, 고저 장단 이런 거 맞추기가 힘들었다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단장님.
그렇죠.
예. <laughs> 아, 지금 아까 연주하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잘하던데 이렇게 연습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면은 색소폰을 배우고 난 뒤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혹시 여기 있는 친구 중에서 이 친구가 정말 많이 달라졌다. 예, 예. <laughs> 예, 성함 말씀해 보세요.
아, 전 팀원의 이원진입니다.
아, 원진 씨. 예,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저는 악기를 배우면서 이제 느낀 점도 많고, 틀리면서 그걸 깨달아가는 것도 많고, 그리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제 생각도 많아지고, 자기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생각이 깊어지고, 자기가 이제 하면서 이제 악보나 뭐 그런 것도 이제 할 수 있다는 걸 많이 깨닫고 많이 뿌듯해졌습니다.
네. 네. 와, 정말 말씀도 잘하신다. 글도 잘 쓰시겠다.
아유, 저 친구가 작곡도 합니다.
그렇죠.
작사도 하고요.
작사, 작곡.
예, 작사, 작곡도 합니다.
어머, 대단하시다, 진짜. 자, 그러면, 이 팀의 부부가 함께 활동을 하고 있다는데, 누굴까요? 두 분이 부부세요?
네.
어머나. 자, 그러면 방송을 통해서 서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누가 먼저 해볼까요? 남편이 아내에게.
음,
지금 생각 중이죠?
네, 집안일 열심히 해주고, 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예. 건강이 최고예요. 맞아요. 그러면 아내분이 거기 화답을 해줘야죠. 한번 답변해보세요. 뭐.
잘 도와주고 행복하게 하고 애도 잘 키우자. <laughs> 네.
아, 아이도 있구나. 아이 이름은 뭐예요?
이혜원이요.
혜원이한테 한마디 한번 해봐요. 혜원이한테, 혜원이가 볼 거예요.
우리 딸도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공부도 잘하고 열심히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 잘 들으면 좋겠습니다.
와, 우리 혜원이가 이 방송 보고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내가 지금 방송에 나오는데 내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하는 팀원이 있을까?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팀원 김영순입니다.
아, 영순 씨. 한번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뭐지? 색소폰 하면서 뭐지 힘들었던 것도 있는데 제가 못하는 거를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네.
악기에 대해서도 잘 몰랐는데 악기에 대해서도 잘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 덕에 언니 오빠들이랑 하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와.
오, 했어요. 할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나 정말 할 말이 있다 하는 분. 네. 이름부터 말씀해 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엔젤색소폰 단원 박영국입니다.
네.
저는 저희 이제 팀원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제 우리 7년 동안 정말 고생도 많고 그동안 너무 잘해왔고 7년 아닌 10년을 바라보면서 더 열심히 하자! 파이팅!
하세요.
와, 으쌰, 으쌰. 화이팅 넘치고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럼 단장님, 지난 7년 동안 열심히 활동하셨는데 성과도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떤 성과가 있었을까요?
그 성과가 참 많았죠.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고, <clears throat> 예, 간략하게
그러면 간략하게 몇 개만. <laughs>
2022년도에 이제 삼척 지역 축제, 지역 축제에서 그래도 일반인들과 경연대회 겨뤄서 은상을 받았어요.
네.
은상을 받고, 네, 그걸로부터 이제 계기가 돼서 서울 등 각 지역으로 다니면서 동상 다 모든 이제 일반인들과 함께
우와, 대단한데요? 야. 네. 아,
비장애인들과 겨뤄서, 겨뤄서 동상도 이제 몇 회 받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2023년도에
비장애인들과 동등한 상태에서 겨뤄졌는데, 네. 와, 네.
춘천 이제 전국 색소폰 페스티벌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게 됐죠.
와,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그때가 참, 네, 전국대회죠. 예.
와,
15개 팀이 이제 본선에 진출을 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와, 단장님 정말 뿌듯하고 아주 기뻤을 것 같아요.
아유, 그때 뿌듯할 정도가 아니라 진짜 울었죠. 내가 혼자서. 혼자서 우는 게 아니라 참 진짜 그 눈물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어, 네. 예.
저도 모르게 막 진짜.
저도 뭐 색소폰을 배우고 있지만 그 한음 한음 소리 내기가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아예 힘들죠.
예. 또 일반인과 좀 다를 텐데 그렇게 한음 한음 소리를 만들어내서 그 상에 받기까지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아니요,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예. <laughs> 그보다가 더 즐거울 때는 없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강사님의 마인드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니까. 예. 자, 그러면은 말씀을 듣다 보니까 팀원분들이 강사님께도 큰 힘이 되신 것 같아요. 팀원들과 함께 하면서 배우거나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제가 참 이 우리 참 친구들한테 참 사실상 이 저 뭐야 제가 색소폰을 가르친다고 하지만 실제 제가 가르치는 것보다는 가르친 건 하나인데 색소폰 하나인데 제가 얻는 것이 더 많습니다.
네, 네.
실제.
무엇을 얻었을까요?
첫째 참 우리 친구들하고는 첫째 교류가 되려면은 참 이 참을 수 있는 이 저 뭐 인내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 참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런 또 미덕도 있어야 되고, 또 이 함께 한다면은 이 또 그런 즐거움이 진짜 오히려 나한테는 더 많은 행복이
아, 그렇죠. 네. 음. 아하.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정말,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나는 기능 연주하는 방법을 알려줬지만 나는 저들에게서 인내를 배웠다.
그렇죠. 네, 인내도 배우고
네. 와.
더 큰 행복을 내가 참 얻었죠.
아, 그러셨군요.
네. 네.
엔젤 색소폰 앙상블 팀과 함께 하면서 이루고 싶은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으실까요?
그 목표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이 전국 대상을 받았는데 앞으로는 이 전국 대상을 받는 그 만족보다는 이제 전 세계 동남아도 한번 출연하고, 네.
네. <laughs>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고.
전 세계도 한번. 그래서 우리 장애인, 그 지적 발달 장애인들도 충분히 일반인과 이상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참 그런 진짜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고 싶고, 그 우리 비장애인들과 이 경연을 참 해서 우리가 대상을 받았는데,
예. 네네. 예, 예. 네네.
지금 현재 이 색소폰을 지적 발달 장애인들이 색소폰 앙상블을 하는 단체는 삼척시밖에 없습니다.
네. 와, 정말 대단합니다. 멋져요.
그래서 지금 경쟁자가 없어요.
겨뤄볼 만한 경쟁자가 없어.
예. 지금 비장애인하고 겨뤄서도 대상을 받는데 뭐 정말 세계적으로 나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게 그래서 이제 그 내년쯤 아마 동남아로 한번 진출을 해볼까 하는 그런 참 포부도 갖고 있습니다.
아하.
포부도 갖고 있고 또한 그 지금 삼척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이 지적 발달 장애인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응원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사실상 이런 루트를 몰라서 색소폰을 배우고는 싶은데 엄두를 못 내죠.
예. 예. 네, 네.
그러한 그 장애인 단체가 있다면은 혹시 하고 싶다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예. 예.
힘 닿는 데까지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하고 싶다는 단체가 있다면은 달려가겠습니다, 제가.
예. 꼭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그 바람 잘 이루어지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엔젤 색소폰 앙상블 팀과 그리고 이인성 강사님 덕분에 스튜디오가 정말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앞으로도 이 팀만의 도전과 멋진 연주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사님의 색소폰 연주를 들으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강사님 오늘 어떤 곡을 준비하셨어요?
함께 영원이란 경막곡인데요.
예.
우리 친구들은 다 알지, 그지? Forever With You 이런 곡인데, 예, 네, 함께 영원히 이제, 예, 우리 친구들과, 예,
예, 함께 영원. 아, 함께 영원히. 아, 예. 우리 엔젤 색소폰 앙상블과 함께 영원히 가고 싶다는 염원을 담아서 함께 영원히라고 그 색소폰을 연주해 주시겠답니다.
예,
자, 이인성 단장님의 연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엔젤 색소폰 앙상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